안녕하세요. Gangchuan 채널의 강찬입니다. 자, 던전앤파이터 사냥외 컨텐츠를 찾아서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요번에는 전문 직업입니다. 어, 일단 피로도를 소모하지 않고 즐길 거리를 찾다 보니까 이번엔 전문 직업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, 일단 전문 직업은 옆으로 지나가게 되면 전문 직업이 뜹니다. 이십 레벨만 돼도 아벨로가 진짜 무슨 보이스피싱 하듯이 계속 뭐 전직하라고 하죠. 자, 아벨로한테 전직을 해서 기본적인 퀘스트를 하, 하게 되면 전문직업 어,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전문직업 상점에서 일단 연금술사, 연금술사 같은 경우에는 재료를 여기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경매장에서 사는 것보다 약간 더 싸요. 진짜 약간. 요거 백 개씩 매일 바꿔서 요거 그대로 팔아도 제 생각에는 수수료 빼면 진짜 거의 손해 수준입니다. 묵주 가격이랑 뭐 전체적인 골드를 생각해보면 일단 여기서 바꿀 수 있고, 나머지는 여기서 제조법을 산 다음에 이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찾기 힘드시면 본인 캐릭을 누르시고 전문 직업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제가 알려드리는 건 약간 회전율이 빠르고 빨리빨리 팔리면서 어, 골드가 빨리 회수되면서 레벨업을 올리는 방법입니다. 일단 이 모든 것 중에 마력결정, 요놈이 그나마 재료값 대비 팔았을 때 손해가 최소한으로 발생합니다. 거의 뭐 본전에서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아요. 한 뭐 많아봤자 십만 가까이 손해보고 이제 레벨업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요거를 이까지 올립니다. 그리고 삼에는 중급 단백질 오일. 어, 이걸 선택한 이유는 중급 단백질 오일이 개똥값입니다. 뭐 팔리지도 않을 정도로 물량도 없고 산 사람도 적고, 근데 왜 이걸 하느냐, 재료가 엄청나게 쌉니다. 요 두 개 해도 뭐 천원대 내외죠. 그 천원대 내외로 최대한 레벨업을 올려서 사까지 올립니다. 사까지 올리고 사를 넘어서서 이제 오까지 올릴 수 있을 거예요. 오까지 올리고 오까지 올리면 성스러운 축복이 열리는데, 문제는 노란색으로 표시됩니다. 그러니까 노란색은 자기보다 상위 레벨의 아이템을 만든다 이 뜻으로 실패 확률이 존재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실패를 많이 하진 않아요. 제가 스무 개씩 만들었는데 스무 개를 만들었을 때 네 개, 다섯 개, 많으면 네 개, 다섯 개 실패. 결국에는 그 네 개, 다섯 개가 손해입니다. 왜 성스러운 축복을 하냐 하면 좀 싸게 올렸을 때 회전율이 괜찮습니다. 물론 투암포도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투암포나 성스러운 축복 둘 중에 하나를 추천한다면, 그 제가 투암포를 못 봐서 그런데 아마 투암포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투암포가 회전율이 훨씬 빠르고 손해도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. 레벨업을 위해서만 만든다는 측면에서는. 그 다음에 이제 칠이 됐을 때 연금술사의 꽃, 피로회복의 영약. 피로회복의 영약을 어, 만들어서 레벨업을 계속하고 그 다음에 최상급 힘의 비약을 만드시면 됩니다. 이게 웃긴 게 워낙 물량이 없어서 사실 이게 재료비는 한 삼천육백 원, 삼천칠백 원인데 시세는 육천 원으로 잡혀 있거든요. 근데 이득이 되긴 되는데 안 쓰잖아요. 최상급 힘의 비약. 결국에는 언제 팔릴지 모르는 이득이다. 그래도 그나마 그게 낫다. 뭐 최상급 힘의 비약이나 지능의 비약 뭐 둘 중에 하나. 근데 저는 힘의 비약을 추천합니다. 최상급 힘의 비약을 만드셔서 레벨업을 하셔서 저는 그걸로 만렙까지 찍었습니다. 힘의 비약으로. 왜냐하면 여기서 만들 게 없어. 재료비도 겁나게 들고 그 다음에 돈이 되느냐? 안 돼요. 돈 안 됩니다. 이거 만드는 재료비 뭐 대비 피로도 회복의 비약 같은 경우 한 사, 재료비가 사만 이천 골드 정도 나오는데 경매장에 올렸을 때 사만 이천 몇백 골드 뭐 요 정도에 형성돼 있습니다. 근데 수수료가 빠지면 사만 골드가 들어옵니다. 결국엔 제가 백 개를 만들었는데 음, 한번 백 개씩 만들 때마다 다 팔려도 이십만 골드가 손해입니다. 이 모든 아이템들을 재료비랑 제가 하나씩 대조해 보면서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이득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웃긴 게 이거 이거 왜 아직도 있는 겁니까? 요즘 지혜 인도 갑니까? 누가? 예? 누가 가나요? 그리고 제가 진짜 속아서 만든 게 이거 관록이 엿보이는 영약의 팔찌. 여기 보면 제작 시 성공률 오 퍼센트 증가. 아니 이거는 자기 레벨보다 윗등급에 제작을 할 때만 잠깐 필요하지, 이거 원래 다 성공입니다. 백 퍼센트 성공인데 자기 레벨 때에 장비를 제작할 때는, 아이템을 제작할 때는. 근데 이게 왜 필요합니까? 이것이 이거 만드는데 백만 골드 가까이 들었습니다. 재료가 미쳤어요. 보시면 재료가 이렇습니다. 이거 거의 뭐 백만까지는 아니더라도 꽤나 듭니다. 아니 차라리 그 손해를 그냥 팔찌 없이 이거 뭐 상위 등급 레벨 이 구간만 성스러운 축복으로 아니면 투신의 함성 포션으로 메꿔 넣어도 그만큼 손해 안 납니다. 이거는 진짜 쓸모가 없다 이 말이죠. 그나마 이제 왜 사람들이 만드냐, 제가 예측하기로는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전문직업 제작 시 오 퍼센트 확률로 결과물이 두 배로 증가인데, 야 이거 제가 운이 없는 건지 열 번, 그러니까 백 개씩 열 번을 만들어 봤는데 백다섯 개는 한 번도 안 나오고 백네 개, 백세 개, 백두 개, 뭐 최악일 경우는 백한 개 이렇게 나옵니다. 지금 제가 계산해 본 바로는 백다섯 개는 나와야 이제 본전이 됩니다. 왜냐하면 사만 이천 골드가 드는데 사만 골드가 들어옵니다. 경매장에서 판매하게 되면 수수료 떼이고, 그러면 백 개를 만든다면 사백만 골드. 근데 필요한 재료비는 사백이십만 골드. 그러면 이십만 골드가 비죠. 그걸 메꿔놓으려면 사만 골드짜리 다섯 개가 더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전문 직업조차도 운빨인데, 문제는 이 운빨을 성공해도 사만 골드 벌리고 실패하면 잃는다는 겁니다. 오히려 잃을 확률이 더 높죠. 결론적으로는 아, 연금술 굳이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제가 공략해드린 대로 하시면 재료만 있고 골드만 있으면 한 시간 내로 그냥 프리패스로 바로 십일 찍을 수 있는데, 문제는 이 연금술의 재미가 뭡니까? 제작을 함으로써 골드를 버는 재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없습니다. 그냥 뭐 아주 소소한 로또, 아 로또도 아니지 이거는. 소소한 뭐, 어, 푼돈, 운 좋으면 푼돈 좀 버는 재미, 어, 운 나쁘면 잃는 거, 제가 보기에는 잃는 게 더 많습니다. 그런 재미를 좀 느끼고 싶으면 하시는 게 맞고, 제가 천사백만 골드를 들고 있었거든요. 자, 뭐 몇 개 경매장에 올려놓긴 해서 결국에는 이제 한 구백만 골드까지는 복구가 될 텐데, 다 팔리면 육백만 골드를 손해봤는데 팔찌 만들고 비법서 만들고 뭐 요게 한 백오십만 골드, 결국에는 나머지 뭐 회전율이 좋고 인기가 많, 많은 물건들을 다 제작했는데도 손해가 계속 납니다. 결국에는 이게 전문 직업의 의미가 없다 이겁니다. 아니 지금 필요도 없는 물건을 계속 왜 놔두는지, 제가 보기에는 던전앤파이터 이 운영진이나 제작진들이 혹시나 사냥 외 피로도가 들어가는 컨텐츠 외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게 되면 사냥을 하지 않고 거기에서 유저들이 즐겁게 이리저리 뛰어놀면서 어 그러면 칭호도 안 사고 뭐 셀 아이템도 안 사고 패키지도 안 사고 이럴까봐 일부러 아예 패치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결투장도 보면 진짜 패치 진짜 늦게 늦게 하고, 아 물론 밸런스 패치는 하는데, 아니 굳이 긴 시간 안 들이더라도 결투장 같은 밸런스면 좀 더 재미있는 결투 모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계급 같은 경우도 좀 세분화하면 뭐 팀전이나 데스매치나, 아 저는 데스매치도 정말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굳이 일 대일을 계속 그것만, 그러니까 일 대일도 즐길 수 있고 다른 것도 즐길 수 있게, 일 대일이 나쁘다는 게 아닌데 다른 것도 즐길 수 있게 패치할 수 있는데도 뭐 여러 컨텐츠는 전부 다 싹 다 아예 일부러 패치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사냥 안 하고 그거 할까봐. 그래도 뭐 패치해주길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